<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덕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모드 플레이 영상이고요. 오늘 플레이할 모드는 아이팟 모드입니다. 어, 아이팟 모드를 제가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어, 그때 컴퓨터가 <laughs> 맛이 가가지고 하드가 나갔었었어요. 예, 그래서 하드가 나간 건 아니지. 그래서 오늘은 아이팟 모드를 플레이를 해볼 예정입니다. 그때는 리뷰였어요. 그래서 에, 예, 오늘은 이제 일 점 칠 점 이 모드이기 때문에 저희가 스타몰 모드를 넣어서 좀 더 편히 모드를 진행할 수 있게, 에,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팟 모드인데 이거거든요. 이게 핸드폰, 그 다음에 이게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 거는 핸드폰 부품과 그다음 부품을 합쳐서 핸드폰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딱히 부품은 비싸지 않는데 안에 있는 앱이나 앱을 사용하려면은 그 에메랄드가 들어요. 그래서 이제 배꼽이 배보다 큰 세상이라 그러죠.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모드가 이제 오피성을 주장하는데요. 그거는 저희가 이제 핸드폰을 만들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스하고 이게 스-, 아, 여기다 스폰 포인트, 아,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스폰 포인트 하고, 그, 여기다가 인벤 스위치 키고, 좋아요. 이게 빨간 콘도 깰려면, 빨, 아, 빨간 콧, 빨간 꽃도, 빨간 꽃도 캔 이유가 이제 빨간 염료가 들려서 그래요. 오늘도 빠른 광즙을 채집하기 위해서, 예, 그 포충과, 예, 내구성, 그 다음에, 어, 효율이 발려있는 곡괭이를 지급했고요. 예, 오늘은 이제 잡종 광물까지 다 캐야 됩니다. 스타몰 모드가 깔렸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오늘은 한번 핸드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근데 그렇게 다이아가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에메랄드가 필요하죠. 어, 스크린샷도 왜 찍어? 자, 여기에서부터 제가 이거 모드 촬영하기 전에 한번, 예, 그 뭐야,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요. 핸드폰 만드는 거는 되게 간단합니다. 스타몰 모드 조금만 돈 벌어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 모드는 이제 그냥 친구들끼리 놀 때 유용한 모드입니다. 아주 핸드폰의 오피성이 장난 아니에요, 장난. 자, 이렇게 석탄, 석탄은 보이는 만큼 다 캘게요.
엄마야. 오케이. 응? 응? 뭐야 이게? 여기 왜 구멍이 파져 있지? <laughs> 자, 쭉. 오케이, 동굴. 여기에서 어, 다이아몬드 있네요. 다이아몬드 캐면 좋지. 다이아몬드를 캡시다. 근데 이게 엔더펄을 만들 때 다이아몬드를 줘요. <laughs> 예, 예, 다이아몬드 주는 게 아니라 게임, 그 게임하면 다이아몬드를 지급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모드에서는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비싼 가치를 추구하진 않아요. 예. 그렇다 다이아몬드가 쓸모없다는 것도 아니고 금도 필요해서 이 모드가. 예, 오늘은 라피스 라줄리도 필요합니다. 어제도 라피스 라줄리가 필요했고 이번에도 라피스 라줄리가 필요하죠. 금 캐러 왔어요. 아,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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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어. 자, 좋아. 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금. 어, redstone, redstone도 필요하죠. 아, redstone도 캐러 가야 돼. 시프트 키 꾹 누르고. 오케이. Redstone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금하고 redstone은 그냥 조금, 어우, 렉 걸려, 어우, 갑자기, 오, 렉, 갑자기 렉이 걸렸어. Redstone도 이제 소량만. 없죠, 이제. 돌아, 아, 동굴이 되게 작네. 야, 근데 갈 때도 무서워. <laughs> 시프트 누르고 가야 돼. 오케이. 예, 뭐, 별거 없어. 그냥 다이아몬드만 조금 소량 있는? 예, 어, 아니네. 예, 동굴이었어요. 자, 여기도 캐주고. 다이아몬드도 이제 스타몰 모드에서 두 번째로 많이 팔리는, 예, 돈이 좀 짭짤한 광물이기 때문에 개이득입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계속 쭉쭉 파다 보면은 오늘은 좀 광물이 좀 많이 필요한 거니까. 근데 어떻게 석탄이 안 보이냐? 석탄하고 redstone이 개꿀인데. 어? 좀비 소리다. 좀비야, 좀비야, 좀비야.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위에 있나?
뭐지? 이 근처에 소리가 나는데? 어, redstone. 자, redstone도 캐주고요. 최대한 돈 되게. <clears throat> 어, 철. 야, 맞다. 철을, 철이 제일 중요한 자원인데요. 거의 철로 대부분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핸드폰 부품이. 뭐지? 좀비가 이제 안 오는데? <laughs> 어, 철. 광물 조금씩 보이긴 하네요, 이제. 오, 금! 나이스. 금. 오, redstone? 뭐야. <laughs> 뭐지, 단체로? 저희 어쨌든 저희야 이득 받죠. Redstone 한 세트 반일 팠네요. 아우, 홀리 쉣! 자, 좋아요. 빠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뭡니까? 철이 지금 스물네 개. 더 캐야 돼, 더 캐야 돼. 자, 돈은 좀 많이 캤네. 역시 돌이야. 좋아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오, 다이아몬드. 야, 다이아몬드. 전월된 다이아몬드 하나도 없더니 여기 다이아몬드 은근히 많네. 짜라짜라. 좋아, 좋아. 야, 다이아몬드. 오, 위에도 있어? 오, 다이아몬드, 야, 스물다섯, 미, 미쳤는데? 야, 다이아몬드 짱이다. 오케이, 좋아, 좋아. 어, redstone. 돈 장난 아니게 번다. 돈이 오는 소리가 들려. 좋아요. 어, 라피스라줄리도 필요했었어요. 라피스라줄리. 자, 좋아요. 라피스라줄리도 오십칠 개면 이제 충분하기 때문에. 예. 지금 이제 필요한 광물들은 거의 다 캔 것 같아요. 예, 돈 벌 광물만 조금, 예, 캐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 있는 거야? 자꾸 물소리하고 좀비 소리 들리는데.
<clears throat> 생각해보니까 그 스타물 모드에는 라피스라줄리 안 팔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팔리나? 모르겠다. <laughs> 계속 쭉쭉 받아보면 redstone, redstone도 캘게요. 박쥐가 뒤졌는데? 왜 뒤졌지? 아니 왜 없지? 아, 박쥐 소리도 들리는데? 아니 쭉쭉 파도 안 나와. 어디까지 파야 되는 거야? 어, 또 다이아몬드. 야, 미쳤다. 이거 다이아몬드 개꿀인데? 아, 캐버렸어. 다이아몬드가 서른다섯 개. 좋아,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다이아몬드 좋아. 어차피 그 스타물 모드에 남은 돈은 다 에메랄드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요. <laughs> 예, 그냥 에메랄드 이 모드는 오피성과 에메랄드가 주구장창 필요한 모드이기 때문에. 아, 아, 어이 깜짝아. 뭐가 떴어. 아, 안돼. 뭐 하는 거야? 뭐지? 어, 어, 석탄이야. 석탄 지금 처음 발견했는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석탄은 오래전에 발견됐지. 여기 또 석탄하고 철하고 redstone 같이 있다. 야, 여기 석탄 또 있다. 야, 뭐가, 뭐야? 사람이 박아놓은 것 같은데? 네, redstone도 많이 캐면은 돈이 많이 돼서 좋아요. 좋아요. 야, 뭐야? 캐도 캐도 끝이 없어. 여기에 석탄이 많다. 돈이 되겠다. 없죠, 이제? 네, 없네요. 내가 어디서 왔지? 아, 여기에서 왔구나. <laughs> 어디서 왔지? 내가 누구지? 아라따따따따따. 지금까지 석탄 세 세트도 안 되네요. 두 세트에다가 금 아홉 개, redstone 딱 두 세트, 철 삼십칠 개, 다이아몬드 삼십오 개. 근데 돌은 딱히 필요 없어요. 지금 여기 이 모드에서는. 어느 모드에나 돌이 필요 없긴 한데 약간 돌을 좀 버리고 갈 거예요.
스타물 모드에서 살 게 꽤 많기 때문에 돈을 좀 많이 벌어가야 합니다. 근데 광물이 안 나와요. 아, 이거 돌 좀 버리고 가자. 어? 아싸. 게이등. Redstone. 아니, 이걸 캐고. 자, 여기다가 돌을 버리고 갑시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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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인벤토리 정리도 하면서 가야겠죠? 네, 그럴 거예요. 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어, 석탄. 따따. 아, 나 홀리 쉣. 스카이프 음소거 해놓는 걸 깜빡했다. 아, 타이밍도 어떻게 이 타이밍에 전화가 오냐고. 신기해. 석탄 이것만 캐도 돈이 장난 아닌데? 석탄도 네 세트 정도 캤네요. 야, 이것도 이 정도 캤고. 그러면은 이제 조금만 한 열 블럭 정도 캐다가 동굴 나오면은 계속 캐고, 안 나오면은 네, 갑시다. 자, 이 세 개 캐는데 한 블럭이라 칩시다. 한 블럭, 두 블럭, 세 블럭, 네 블럭, 여섯 블럭, 여섯 블럭, 일곱 블럭, 여덟 블럭, 아홉 블럭, 열 블럭, 열한 블럭, 열두 블럭. 네, 안 나오네요. 네, 큐 쳐서 돌아옵시다. 자, 전환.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잠깐만, 뒤에서 뭐가 터지는 소리가 들려. 네, 됐습니다. 컴퓨터 설치를 다 했고, 여기에서 팔 거 다 팔아볼게요. Redstone 다 팔게요. 그 다음 철, 아, 철, 석탄, 그 다음 다이아몬드 팔면은, 아, 아이씨, 까먹었다. 아니, 아니, 곡괭이는 왜. 자, 좋아요. 그러면은 삼천 원. 이야, 됐어요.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이제 하나하나씩 만들어 보겠습니다. 석탄 다 팔았죠. 아, 석탄 세트만 남겨놔야 될걸. 이걸로 이제 화로를 만들어서, 어디에서 뼈다귀 소리 들리지 않나?
좋아요. 음, 게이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석탄 한 세트만 구입을 합시다. 금하고 구워야 되니까. 자, 이거 먹고요. 자, 여기에서 열여섯 개. 네, 그 다음에 이게 철이 좀 부족할 것 같은데. 아홉 개 하고, 여기에서 뛰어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뛰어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 굽고요. 그 다음에 이거 다 굽고, 어, 모래 캐와야 됩니다. 유리도 필요하기 때문에, 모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짜라짜짜, 짜라짜라, 짜라. 자, 굽고 좋습니다. 여기 철 수거 좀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만드느냐? 거미줄부터 사야 합니다. 거미줄이 은근히 많이 있기 때문에 삼십 개 정도 구입을 하고요. 야, 그 다음에, 음, 이게 제일 많이 드니까, 어, redstone 다 팔았죠. redstone도 그러면은 한 세트 구입을 할게요. 육십사 개. 구백육십 원이나 쳐들어? 졸라 비싸네, 이씨. 자, 그러면 일단 이거부터 많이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염료를 좀 만들고요. 자, 좋아. 어, 찻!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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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거미줄 반 나눠서 딱 하면은 삼십 개. 예, 이게 충분한, 예, 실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씩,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예, 케이스고요. 예, 이제 뒷판을 책임질 케이스. 예, 이렇게 돌려서 여기 안에 실만 딱 하면은 이제 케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는 금이 필요하네요. 유리 다 구워졌고, 금 다 구워졌고. 유리는 그럼 유리판으로 만든 다음에 디스플레이, 어, 여기에다가 가운데 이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화면이죠. 여러분의 액정. 예, 액정을 만들어 버립니다. 자, 디스플레이 만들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예, 이건데요. 예, 이거는 이제 건전지 용량을 늘려주는 건가 봅니다. 자, 실 두 개 놓고 보시면은, 지금 되게 보시면은, 예, 핸드폰 만드는데 되게 간단하죠. 예, 되게 철로 다 해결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엔진, 엔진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redstone과 그 다음에 실, 그 다음에 이게 철을 짜라락 누르면은 핸드폰 기종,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걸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핸드폰을 만들려면은 아래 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엔진, 그 다음 배터리, 디스플레이어, 그 다음에 딱 하면은, 어, 아이팟이 완성이 됩니다. 짜란. 당연히 주인은 저예요. 자, 핸드폰 만들면 완성이냐? 네, 확실히 이제 이 폰만 만들면 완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더 이상 만들 게 없으니까 에메랄드를 다 삽시다. 에메랄드 족도 비싸네. 한 세트도 못 사. 돈 될 때까지 살게요. 자, 삼십일 개. 턱도 부족하죠? 에메랄드가. 예, 어쨌든 딱 누르게 되면은 아래 이제 내구도가 되게 되는데, 이거는 이 건전지로 충전을 해주면 됩니다. 자, 봅시다. 일단 설정부터 볼게요. 설정, 뭐 비밀번호도 온오프를 할 수 있고요. 비밀번호 뭐 일, 이, 삼, 사에서 on, change 하면은 열 때마다 예, 이렇게 예, 건전지를 달게 됩니다. 그 다음에 텍스트, 이거는 뭐 화면에 뭐 색깔이나 예, 바탕화면 색깔을 설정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블랙을, 아니, 파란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화이트 색상이 좋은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스타트라는 버튼인데요. 저희 좌표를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시간, 마인크래프트 안에 시간을 표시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건 아래 건 잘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샵인데요. 이제 샵은 이제 애플의 애플마켓이나 아니면은 구글 스토어 정도의 용도로 쓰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에메랄드가 필요한 거예요. 자, 돼지고기 사면 얼마 나오냐? 백팔십육 원? 정말 똥 때리나? 아니, 여기. 자, 스토어에 들어가면 날씨 앱, 그 다음에 티엔티 앱, 그 다음 뭐야 이거 이상한 앱, 그 다음에 광질 앱, 이상한 앱, 이상한 앱, 이상한 앱, 이상한 앱, 어쨌든 이렇게 앱을 깔 수가 있는데요. 엠엘 될 때까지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앱이 생겼죠. 야, 턱없이 부족한데? 자, 이거 사면은 이제 앱이 충전이 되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에메랄드를 그냥 사서, 아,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사야 돼요. 제가 어디까지 샀죠? 어, 오케이. 이거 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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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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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새코 좆대 맞네. 이거 사고, 마지막 침대 모양이, 예! 이게 마지막입니다. 모든 앱이 다 깔린 겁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앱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날씨하고, 예, 그런 앱인데요. 왜 오피성이 가냐면은 지 혼자 막 낮도 설정할 수 있고요. 밤도 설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비를 내릴지 아니면은 말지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지 혼자 막 그냥 지 혼자 시브리바리 그냥 지 혼자 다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홈 버튼 누르면은 아이폰처럼 뒤에 백이 됩니다. 그 다음에 티엔티 앱. 이게 제가 제일 신기했던 앱인데요. 예, 이거는 이제 어디에서 터트릴지 좌표를 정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이십일, 십일, 뭐, 이, 이런 건데요. 자, 이십이에다가, 그 다음에 이거는 불을 붙일지, 터질 때. 그 다음에 이거 데미지 밝게 설정하고, 밖에 설정을 할 거나, 이건 불을 붙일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몇 칸이 터질지, 두 칸. 딱 하면은, 꽝 하면서 유기가 터지게 돼요. 불은 안 붙었죠? 어머야, 컴퓨터 애매모호하게 붙여져 있구나. 자, 좋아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스폰 앱입니다. 어디에서 또 설정을 할지, 그 다음에 뭘 저, 어디에서 설정할지, 뭐를 설정할지 스폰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막 좀비, will, be, 스파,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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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피그 좀비맨, 돼지, 양, 저쪽 오셀론, 예, 이런 거 설정한 건데요. 자이언트 좀비까지, 예, 소환이 가능합니다. 자이언트 좀비 한번 소환해 볼게요. 자이언트 좀비가, 네! 하면은 저런, 이야, 그냥 몸빵 하나 죽이죠. 예, 자이언트 좀비가 이렇게 소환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오피인 게 에메랄드도 안 되고 그냥 사기만 하면은 다 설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서바이벌이든 크리에이티브든. 자, 두 번째로는 이제 티피 앱. 어, 제가 이것도 이제 어디에다가 티피를 할지 설정을 해서 좌표를 찍어서 티피를 할 수 있어요. 만약 이십구 하면은 티피가 이렇게 되고, 십구 그러면 일로 티피가 되죠. 이것을 이제 정확하게 자기가 갈, 갈 만한 좌표를 정확히 알아야 티피가 가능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포션 앱. 포션 앱도 간단합니다. 어, 이거는 이제 몇 초 동안 지속이 될지, 그 다음에 이거는 포션의 효과가 몇이, 몇을 줄까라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파티션, 예, 파티클이라 그러죠. 파티클이 보일지 안 보일지 설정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간단하게 스피드 포션하고 이상한 여러가지 포션이 가능해요. 점프도 돼요. 자, 그러면은 저는 스피드로 십 초에 파티클은 안 보이게 하면은, 이야, 포션이다 하면서 이게 이제 사 초 남는 집, 저희 파티클도 안 보이죠? 뽀글뽀글. 예, 이렇게 십 초가 지나면은 알아서 풀리게 되는, 예, 신기한 앱입니다. 자, 점프. 어, 뭐야? 안 되는데?
네, 뭐 어쨌든 그렇게 되고요. 다음에 이제 쓸모없는 앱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이, 이거는 이제 정말 쓸데 매우 매리 필요 없는 앱이에요. 뭐냐면은 자신의 아이폰을 떨어뜨리거나, 아이폰이래, 아이팟을 떨어뜨리거나 아이폰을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무슨 인벤토리 칸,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칸의 인벤토리가 있잖아요. 몇 칸째를 없애줄까 라는 앱입니다. 되게 쓰잘데기 없는 앱이죠. 그냥 제가 지우면 되는데. 두 번째는 이제 광물 앱입니다. 광물 앱은 이제 어딘, 예, 광물 앱은 Y 마이너스 Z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Z 플러스 쓸모가 없고요. 예, Y 마이너스하고 in 하면은 아, 뚱. 야, 이게 석탄 하나 없는 거야? 우와, 내가 이 땅굴 팠으면 좆될 뻔했네. <laughs> 예, 이렇게 광물을 좀 더 쉽게 해줄 수 있는 모드예요. 여기 또 광물 뚫렸죠. 어, 여기 철 하나 있네. 음, 이 월드는 대체로 영상 촬영 끝나고 지워야 되는데 철밖에 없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예, 광물 주고요. 그 다음에 깜깜할 때 여기 있는 토치, 토치를 설치해 줍니다. 토치를 설치해 줘요. 근데 이것도 방향이 병신이라. <laughs> 두 번째는 이건데요. 이거는 이제 자신을 죽이거나 힐을 해주거나 아니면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를 해놓거나 레벨을 줬다 뺏을 수가 있어요. 예, 크리에이터 풀어볼게요. 막 레벨을, 예, 줬다 뺏을 수가 있어요. 예, 지금 아래창에 레벨 올리시는 거 보이시나요? 예, 또 마이너스를 할 수 있어요. 이건 아주 오피 모드죠. 이 정도면은 오피 치고 엄청 오피 모드예요. 그냥 재밌게 흥미롭게 할 수 있는 모드. 마지막은 게임입니다. 게임을 하려면은 이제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예, 이제 골드 너겟이 필요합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이제 빙고, 빙고 게임을 할 수 있고요. 빙고를 이기면은 보이다시피, 예, 예, 그래요. 빙고를 이기면은 이렇게 골드 너겟을 줍니다. 두 번째 게임은 이제 잠금. 위에 보시면 숫자가 보이시나요? 네, 이거를 맞추면 돼요. 어, 아니야? 삼삼구육? 어, 아니야? 삼팔삼삼? 네, 어쨌든 이거는 이제, 예, 빙고인데요. 맞출 때마다 보상을 줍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앱을 다 살펴봤는데요. 네, 여기 하늘에서도 폭발을 할 수가 있어요.
찐다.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팟 모드 영상, 모드 리뷰, 영-, 아, 모드 플레이 영상이었고요. 예, 가시는 길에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뻥! 바이!